어, 자, 요즘에 그 직장에 대해서 나오네요. 이야기가. 어, 직장에서 어, 일터에 대한 그런 구술, 구술에서 어, 문제가 또 한번 보겠습니다. 구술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들. 어, 제가 여러분에게 누누이 이야기 하다시피 이렇게 지문을 보면서 이야기하시면 돼요. 외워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구술에서는. 그래서 여기서 이 내용을 얼마나 여러분이 이해를 하는지를 보기 때문에, 얼마나 잘 외우는지가 아니라 이 내용을 이해를 하는지를 묻기 때문에 잘 보고 어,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일 번 대리운전과 새벽배송. 그래서 대리운전하고 새벽배송은 각각 어떤 일을 가리키나요? 라고 말을 하니까 그 어떤 일을 말을 하는지를 어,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각각이라는 말에는 대리운전은 뭐고 새벽배송은 뭐예요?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죠. 어, 대리운전은 그 뭐냐면 음, 차의 주인이 일정 금액을 내고 요청하면 어, 차를 대신 운전해 주는 운전해 주는 어, 일, 그죠? 이게 대리운전이죠. 운전해 주는 어, 일을 말합니다. 그죠? 일을 어, 가리키고 운전해 주는 일을 가리키고, 그다음에 새벽 배송은 음, 인터넷으로 어, 물건을 주문하면 새벽에 배송해 주는 어, 일, 그죠? 배송해 주는 어, 일을 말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보면 보면은 대리운전은 여기 그대로 차의 주인이 차의 주인이 일정 금액을 내고 요청하면 차를 대신 운전해 주는 일을 말하고 어, 가리키고 해도 되고 말하고 해도 되죠. 어, 일을 가리키고 일을 말하고 해도 돼요. 똑같은 말이에요. 새벽 배송은 인터넷으로 물건을 주문하면 새벽에 배송해 주는 일을 어, 가리킵니다. 어, 제가 반대로 이렇게 좀 했네요. 그래서 똑같아요. 이 말이. 가리키고 말하고 음, 그건 똑같고요. 그리고 이 번에서 보면 어, 새벽 배송은 어, 윗글에 제시된 것 외에 한국에만 있는, 한국에만 있는 특별한 직업. 여러분 뭐 아, 잘 아세요? 한국에만 있는, 여러분 평소에 한국에만 있는 특별한 직업이나 일터의 예로는 어떤 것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에 한국에만 있는 특별한 직업은 뭘까? 한국에만 있는 일터는 직장이죠. 그죠? 직장의 예는 어, 어떤 것이 있을까? 보면은 제가 한번 보니까요. 음, 그 새벽 배송과 대리운전 기사 외에 한국에만 있는 이제 직업은 어, 한번 제가 뭐 참고해서 한번 어, 해보세요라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어, 그래서 보면 음, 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제 직업과 없는 직업이다 해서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그래서 검색을 해봐가지고 어, 어떤 분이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뭐 여러분 제가 뭐 이야기하면 아니요, 뭐 교수님 그 저희 저희 나라도 그런 거 있어요. 한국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저는 뭐 이렇게 검색한 자료에 의하면은 그 한국에만 있는 직업은 이렇게 세신사가 한국에만 있대요. 그 세신사는 목욕탕에서 목욕하는 사람의 때를 밀어주는 직업 있잖아요. 그 세신사가 이렇게 한국에 어, 이렇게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필경사라고 해서 붓글씨를 이렇게 문서나 책에다가 이렇게 붓, 붓으로 이렇게 글씨를 쓰는 직업인 사람을 필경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필경사가 한국에만 있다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그 컴퓨터로 이제 문서 작업을 하는 요즘에는 별로 필경사가 필요하지 않지만 그 이제 국가에서 이 공무원들을 임명을 할 때 그 공무원 임명장을 이렇게 붓글씨로 작성을 한대요. 그래서 한 칠천 장 정도 일 년에 어, 임명장을 쓴답니다. 그래서 어, 이 이제 우리나라에 이 필경사가 딱 국내에 세 명이 있다고 그래요. 어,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게 밥이죠. 이게 밥 소믈리에라고 하는데 밥맛을 감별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한 칠십 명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어, 밥 소믈리에가 그 왜 중요하냐면은 이 밥맛을 연구하고 개발해가지고요. 그래서 요즘에 우리 햇반이라고 있죠. 그 밥 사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는 거, 그 햇반 같은 그런 가정 간편식이 이렇게 생겨난 것도 이 소믈리에 어, 덕분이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요즘에 이제 드론 관련된 이런 직업도 많이 어, 생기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반려동물, 어, 반려동물 전문 변호사, 아, 이런, 이런 것들. 없는 거, 어, 없는 것들, 우리나라에만 있는 거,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은 이제 세신사, 필경사, 밥, 소믈리에 등이 이렇게 어, 있고요. 어, 그리고 한국에 없는 직업 있죠. 없는 직업은 이렇게 요런, 요런 것들이라고 해요. 예, 이제 반려동물 전문 변호사. 아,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이 반려동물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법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 음, 그 변호사가 있어가지고 법률 관련 상담을 해주는 변호사가 아직 없고요. 그리고 인간 내비게이션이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고속도로에 그 인간 내비게이션이 있대요. 어, 종종 팻말을 들고 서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길을 잘 모르는 운전기사들에게 안내를 해주는 그런 사람인데 우리나라는 이런 인간 내비게이션은 없고요. 어, 그리고 일본 지하철에는 그 이제 뭐 오시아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승객들이 출퇴근 시간에 너무 많을 때, 어, 그 오시아라는 그 직업은 승객들을 그 지하철 안으로 밀어 넣어주는 역할을 한대요. 밀어 넣어야지 열차가 제 시간에 출발할 수 있게 한답니다. 그래서 이런 직업들이 이제 한국에는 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본 결과 어, 그런 것들. 그래서 한국에만 있는 이제 직업들 아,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직업은 뭐 아까 여러분이 이렇게 어, 보셨다시피 뭐 세신사라든지 뭐 또 필경사라든지 어, 또 밥소믈리에, 밥소믈리에 이런 어, 직업이 어, 한국에만 어, 있다고 하고 어, 또 음, 이제 어, 그 없는 직업, 한국에는 이제 없는 직업이 이제 반려동물 전문 변호사, 그죠? 그래서 어, 반려동물 어, 전문 어, 변호사하고 또 인간 내비게이션, 음, 인간 내비게이션, 음, 또 오시아, 아, 이런 어, 등은 아직 어, 한국에 어, 없다고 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번에서 어, 한국과 비교하여 어, 여러분 나라의 에, 자신의 고향 나라에만 있는 특별한 직업이나 일터에 대해 소개해 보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러시아에서는 어, 우리나라에는 나무가 많아서 어, 나무꾼 직업이 있습니다. 나무가 많아가지고 나무꾼 직업이 아직도 있고, 그리고 날씨가 추워서 바다가 얼어 있을 때가 많아서 얼음 낚시꾼이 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러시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어, 학생이 어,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했습니다.